LG 트윈스의 손주영 선수입니다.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LG트윈스 손주영입니다. 일단 이렇게 연말 시상식 와서 너무 기분 좋고 또 저에게 많은 기회를 주신 염경엽 감독님 덕분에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군대 전역하고 나서부터 많은 도움을 주셨던 차면석 단장님께 너무 늦게 1군에서 야구를 해서 죄송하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항상 좋은 말씀해주신 김인석 대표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저 올 시즌 기량 발전이 가장 높았던 선수로 선정이 됐는데요. 그 원동력 스스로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일단 작년 겨울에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또 몸이 좀 좋아졌던 것 같고 또 꾸준하게 로테이션 안 빠지려고 몸 관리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
안타깝게 프리미어 12의 팔꿈치가 좋지 않아서 출전하지 못했잖아요. 지금 몸 상태는 어떻고 또 마음은 어땠는지 듣고 싶네요.
일단 너무 가고 싶어서 단장님이랑 감독님께도 전화 드렸었고 지금 팔 상태는 완전 다 회복돼서 지금 잠실 야구장에서 훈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정말 다행입니다. 자, 다음 시즌에도 손주영 선수가 올 시즌처럼만 해주면 LG 트윈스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이 정도까지 해주겠다. LG 트윈스는 몇 위까지 가겠다. 딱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내년에 제가 160이닝 15승 해서 한국 시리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 15승 투수를 예약한 손주영 선수 만나봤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